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오늘은 이 친구 <laughs> 요즘은 이 친구 생각하면요, 노래도 생각나는데 이 막걸리가 생각납니다. 근데 큰일 났어요. 어제 분명히 제 매니저한테 한 박스 줬거든요. 근데 뭐 친구들이 놀아서 그걸 다 먹었대요. 오늘 제가 카이로프랙틱 받고 왔더니 아내가, 여보, 저 이사님 왔다 갔어. 왜? 왜 왔다 갔는데? 그랬더니 막걸리 5병만 더 달라고 해서 주는데, 이놈의 새끼는 맛있으면 사 먹지 이제. 예? 이거 20병에 44,000원밖에 안 하는데 택배비까지. 자, 근데 제가 왜 이 영상을 다시 또 올리냐면요, 여러분들이 자꾸 저한테 물어보세요. 전화번호를. 제가 새순천 양조영농조합법인 <laughs> 몇 번이고 올려드렸거든요. 요거 보시면은 저 전화번호 못 외웁니다. 방송 끝나면 다 잊어버려요. 정말 다 잊어버려요. 그러니까 요 전화 보시고 혹시 추석 전에 드시고 싶은 분은 한번 문의해 보시고요. 아니면 10월 5일 날 광고 나올 때 이빠이 주문해서, 예? 대박 터트린 겁니다. 전월에 비해서 매출 1000% 신장, 전년에 비해서 매출 200% 신장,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이찬원 황칠막걸리 제 영상 다시 보내드릴 테니까 전화번호 묻지 마세요. 선생님, 저 못 외웁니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포 진상각에 있는 주말 농장에 왔다가 여기는 그 반려견 카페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마스크 쓰고 지금 강아지랑 놀러 갔고요. 저는 지금 한쪽 귀탱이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가수는 이찬원. <laughs> 나중에 여기 찬원님이랑 손잡고 오면 참 되게 좋겠어요. 그죠? 제가 오늘 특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전화 인터뷰를 가졌는데요. 제가 그 새순천 양조영농조합법인의 우리 대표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제가 안 그래도 주문하면서 대표님이랑 한번 통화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마침 오늘 또 이제 다른 전화 인터뷰도 하면서 우리 이찬원님을 왜 대표님께서 광고 모델로 삼았을까? 제가 듣기로는 그 두 부부가 진한 우리 이찬원님 팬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막무가내로 전화를 드렸는데 오늘 또 마침 회사에서 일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이찬원 씨를 황칠 막걸리의 광고 모델로 삼았는지, 또 이찬원의 찐팬이 맞는지 제가 좋아하는 곡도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조금 갑자기 제가 전화를 해서 이분이 좀 당황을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좀 홍보할 시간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황칠 막걸리 왜 9월 23일 날 CF가 안 나가고 10월 5일로 연기됐는지 또 거기에서도 제가 인터뷰를 했거든요. 그래서 참 제가 당혹스럽게 전화했는데도 불구하고 잘 받아주셨더라고요. 대신 제가 많이 빨아들였습니다. 내가 많이 빨아들였어요. 예, 저 뭐 협찬 광고 같은 거 요즘 광고 받으면 여기 다 저기 유료 광고라고 써놔야 됩니다. 근데 돈 한 푼 안 받고 제가 해드렸거든요. 대신 약속을 받아냈어요. 우리 이찬원 씨 광고 모델로 좀 오래오래 써주기를 바라고, 대표님도 아무튼 대한민국 최고의 정말 탁주를 만드는, 또 탁주뿐만 아니라 또 많은 술도 있으니까 대한민국 최고가 되십시오. 그리고 저는 10월 5일 날 또 이찬원 황칠 막걸리를 주문할 겁니다. 거기 보니까 라벨링이 바뀐대요. 그리고 황칠 막걸리 그리고 생 플러스로도 이제 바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또 그 전에 여유가 되면은 좀 사 먹기로 했거든요. 뭐 막걸리가 한 병에 2,000원이니까 뭐 서울의 장수 막걸리 사 먹는 거랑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더 좀 사 먹고, 그리고 10월 5일 날 또 제가 주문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10월 5일 대비해서 우리 주문 준비 확실히 하자고요. 자, 대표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대표님 나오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저기 우리 이찬원 황칠막걸리 대표님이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네, 저 권영찬 교수입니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황칠막걸리 새순천 양조 영농조합법인의 대표이사 송병기입니다.
네. 아, 송 대표님, 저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저기 주말까지 일하시네요.
반갑습니다. 예, 요새는 토요일, 일요일이 없습니다, 지금.
아이고, 이럴 때 코로나19 될 때 그렇게 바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예, 예, 감사드립니다.
저 뭐 하나만 여쭤보려고요.
예,
먼저 이 새순천 양조 영농조합법인이잖아요.
예, 예.
그럼 이건 뭐 농민들이 만든 법인입니까? 어떤 데입니까?
그러죠. 이제, 영농조합법인은, 농사를 짓고 있는 사람들이, 예, 모여서 만든 법인입니다.
네네네네네. 네. 저 궁금한 게요. 먼저 그 사실은 많은 뭐 연예인들이 있잖아요.
예,
뭐 가수도 있고 배우도 있고 개그맨도 있는데 거기에서 우리 이렇게 이찬원 씨를 황칠 막걸리 광고 모델로 발탁한 이유가 있습니까, 대표님?
예, 예. 예, 이유가 있죠.
네.
이제 저희 집사람이나 제가 찐팬이고요.
아, 이찬원 찐팬입니까?
<clears throat> 예.
아이고, 어떤 노래 좋아하십니까?
그 찐또배기.
아, 진또배기 또요.
예.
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찬원 씨가 부르는 노래는 다 좋아합니다. <laughs>
<laughs> 노래는 잘 모르신데 시절 인연도 있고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뭐 천년바위도 있고, 네, 그리고 뭐 떠나는 님아도 있고, 사실 이제 연배가 있으시면 좀 이렇게 기억이 안 돼.
예, 천년바위, 천년바위. 예. 예, 떠나는 님아.
우리 대표님은 실례가 안 된다면 연배가 몇 학년 몇 반이십니까?
아, 제가 올해 지금 59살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아, 그래도 되게 건강해 보이시던데요. 젊어 보이시고.
아이, 예, 예,
네, 대표님 저 다름이 아니라요.
예. 예,
그래도 이렇게 이찬원 씨랑 황칠 막걸리 생각하실 때 이제 많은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우리 찬원 씨 어떤 점이 그렇게 좋으셨어요?
예.
첫째는 순수하고요.
네네네네네.
또 막둥이 아들 같고,
아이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생각하는 것보다 더 노래를 잘하고,
네네네네네.
그런 부분들이 참 마음에 들었죠.
아, 그래요. 맞아요.
예.
그리고 사실은 뭐 온라인 투표를 하기 전까지는 뭐 조용수나 장윤정 까다로운 그 심사위원들이나 또 거기에 관객들이 1위를 줬던 게 바로 이찬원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근데 대표님, 그 황칠 막걸리는 그 황칠이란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저도 방송을 31년 했는데 좀 사실은 생소하긴 하거든요.
예. 예.
황칠이 어떤 작물입니까?
황칠 막걸리는 우리나라 이제 고문헌에 옛날에 진시황한테 진상했던 그 불로초, 약초입니다.
네. 네. 네네네. 네.
약초. 불로초 나무.
네네네. 네.
예, 그런데 이제 이 황칠나무가 아주 만병통치약이라고 문헌,
네, 제가 방송에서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네.
예, 문헌에 나와 있어요.
네네네네네.
그런데 이게 이제 항산화 작용이 높고 그다음에 이제 방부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술을 담그면은 술이 안 됩니다.
네네네네네. 아, 그렇죠. 원래 항산화 작용도 높고 그러다 보니까 술이 잘 안 넘어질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여러 업체에서 진행을 했는데 다 실패를 했고요.
네네네네.
그래서 저희들이 한 2년 동안 이거 개발을 해가지고 막걸리를 발효시킬 수 있는 그 기점을 저희들이 기술을 개발을 했죠.
네네네네. 네.
예.
네네네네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그래가지고, 예.
네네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지금 2017년도에 이제 첫 술을 론칭해서 지금 한 3년 정도 지금 저희들이 임상 실험 데이터 잡고요.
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
그 다음에 많은 소비자들을 먹여보고, 그래서 기존의 막걸리하고 어떤 그 장단점을 저희들이 찾아내서, 아, 정말 이것들은, 이런 술들은 여기다 자랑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황칠 막걸리다.
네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이번에 광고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그 원래 고향이 순천이세요? 아니면 전라도 어디세요?
아, 전라도 고흥입니다.
아따, 고흥이시구만요.
예, 예.
저는 전라도는 아닌데 아내가 전남 영광에 있어서 사투리를 허벌나게 배워버렸어요.
어, 예, 그래요.
대표님.
예, 예, 예.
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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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소.
예. 몸이 반갑소.
네. 근데 대표님, 저 궁금한 게 원래는 9월 23일 날 첫 광고를 하고 팔았으면은 그래도 이 설전 배송이 되면서 좀 매출도 더 많이 도움이 될 텐데 요게 좀 늦어졌어요.
예. 예.
그래서 많은 이찬원 팬 여러분들이 좀 늦어져서 아쉬웠는데 그 늦어진 이유가 있습니까?
늦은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들이,
네네네네네.
장사 속으로 하면은 빠르게 해서 진행하려고 했는데,
사실은 그렇게 좀 해야지 기업 이윤이 더 많이 되죠. 네네.
예, 예. 그런데 이제 저희들이 차분하게, 실수 없이 한 분 한 분한테 완벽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광고 일자를 좀 늦췄습니다.
네네네. 네네네네. 아, 그러니까 뭐 광고도 좀 손을 더 봐야 되고, 요게 저는 사실은 맛이 궁금해서 미리 시켜 먹었는데, 어우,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러면 요게 라벨링도 바뀌는 겁니까?
예, 저희 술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라벨링도 바뀝니다. 새로.
거기 뭐 우리 이찬원 사진이 들어가는 겁니까?
예.
어떻습니까?
예, 이찬원 사진이 들어갑니다.
아, 그러면 뭐 그냥 이찬원 사진 들어가고 황칠 막걸리입니까? 어떻게 바뀌는 거예요, 라벨링이?
황칠, 황칠 플러스 생막걸리.
네. 아, 그러면 이찬원 사진 들어가고 황칠 플러스 생막걸리로 들어가네요.
예, 예, 예. 그렇게 들어갑니다.
그래도 제가 좀 방송을 좀 해드렸고, 물론 이제 그 공식 팬카페에서는 10월 5일 첫 광고가 나간 다음에 주문해라는데, 저 같은 또 성격이 급한 팬들은 또 그냥 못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시켜 먹었더니 아내가 너무 좋아해서 사실은 뭐 저희 매니저도 5병 주고 처남 댁도 5병 주고 저희 또 이제 저희 일 도와주시는 이모님한테 5병 주는데 다들 정말 맛있다고, 이게 기존 막걸리보다도 트림이 덜 나오더라고요.
예, 예. <laughs> 아, 트림이 덜 나오죠. 트림이 덜 나오고, 아무리 많이 드셔도 숙취가 전혀 없습니다.
네네네네네. <laughs> 그래요?
숙취가 전혀 없고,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가지고 막, 이 강하게 흔들어서 바로 따도 술이 넘치질 않습니다.
네네네네네. 네. 그건 왜 그런 거예요?
그것은 왜 그런 거는 이 황칠 자체가
네네네네네.
발효되고 있는 술을 딱 잡아주고 있어요.
아, 그래서 기존 거는 발효가 돼서 이 가스가 차서 땅 하고 터지는데.
그러죠. 기존 술은 계속 발효되니까 가스가 차가지고 빵하고 터지는데 저희들 술은 온도만 어느 정도 10도씨 미만 되면은 딱 잡아주기 때문에 아무리 흔들어서 따도 터지지 않습니다.
아. 네네네. 네. 아, 근데 아무래도 제가 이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했는데, 저뿐만 아니라 미리 시켜서 드신 우리 이찬원 팬 여러분들이 꽤 되시더라고요.
예. 네, 많죠. 많아요.
뭐 매출이 한 뭐 정확히 병수나 금액은 못 밝히겠지만서도 뭐 이거 제가 방송해드리기 전보다 또 기사가 나가기 전보다 한 얼마에서 한 몇 배 정도 늘어났습니까?
예, 예. 한 3배, 4배 정도 지금 뛰었죠.
벌써부터요?
예, 예, 예.
야, 참 반가운 일이네요.
전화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전화를.
아, 이거 코로나19로 이렇게 다들 힘든데 반가운 소식이네요.
예, 예, 예. 아, 우리 교수님 덕분입니다.
네네네네. 아예 아닙니다. 근데 그 10월 5일 날도 가면은 제가 좀 걱정했는 거는, 이게 제가 옛날에 군대 제대한데 막걸리 공장에서 일하다가 힘들어서 도망간 적이 있거든요.
<laughs> 예. 예, 예,
근데 이게 쌀도 사실은 많이 또 쟁겨놔야 되고 이게 또 생막걸리니까 게다가 또 황칠도 이것도 미리 또 수매해야 되는데 그런 건 어떻게 준비가 다 만반에 돼 있습니까?
예. 예. 예, 저희들이 황칠은요, 고흥에
네네.
바다 바람을 맞고 이렇게 그런 데가 있는데, 18만 평이 계약 재배되고 있고요.
네네네네. 아, 네네네네네.
쌀은 저희들이 일반 쌀을 쓰고 밥을 찌면 이게 복잡해서 저희들이 팽암이 국내산 쌀을 쓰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아, 그렇군요.
예, 한번 가공돼서 들어온 쌀을 쓰고 있어요. 예.
네네네네네네. 그러면은 10월 5일에는 뭐 물량이 부족하거나 뭐 혹시 또 못 사시는 분들은 또 없을 만반의 준비는 돼 있는 거죠?
10월 5일에는 아직 저희들이 전국에 대리점이 많이 안 나왔기 때문에, 여기 사서 드실 분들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네네네네. 네네네. 근데 지금 그 전화하신다는 분들이요. 지금 10월 5일 무슨 뭐 전국 뭐 그 동학운동 하듯이 3.1절 운동하듯이 아마 전화가 무지막지하게 갈 겁니다.
예, 예. 예, 예.
지금 온라인은 열려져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온라인에 열려져 있습니다.
아, 열려져 있고요. 그러면은 또 궁금한 게 혹시 그 서울 지역에서 기사로 전해주고 유비통신으로 우리 동네 통신으로는 롯데마트에서는 살 수 있다, 못 산다, 얘기가 많은데 저 앞으로 서울 지역이나 전국 지역에서 어디 어디에서 좀 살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저희들이 지금 전국에 세븐일레븐하고요.
아, 세븐일레븐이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지금 계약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부분들이요. 롯데하고요.
네네네네네.
이마트 24시 편의점하고요.
네네네네네.
GS 편의점하고, 예, 그 다음 하나로마트하고, 예, 이런 데는 1차적으로 먼저 들어갈 겁니다.
아, 하나로마트요. 네. 그러면 대표님, 사실은 이제 우리 추석도 얼마 안 남았지만서도 우리 이찬원 팬 여러분들과 우리 이찬원 씨에게 좀 한마디 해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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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네.
하여튼 우리 이찬원 전속 모델 가수님 하여튼, 감사드리고요.
네네네네네.
건강하시게 추석 잘 보내시고, 우리 그 팬카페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이찬원 가수님 하여튼 많이 도와주셔서 더불어 감사드립니다.
네네네네. 네네네. 네. 네, 그럼 저 하나 바라는 게요.
예.
혹시 이찬원 공식 팬카페 가입하셨어요, 대표님?
저는 아직 가입을 못했습니다.
아유, 그러면 오늘 당장 전화 끊고
제가 어떻게 할 줄 몰라가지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직원 시켜갖고 하세요. 네, 그래서 직원들도 다 가입하게 하고요.
<laughs> 예, 예, 예.
또 유튜브 보면 이찬원 수은동 치면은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이 나오거든요.
예, 예, 예.
그것도 구독 좀 다 눌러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혹시 저기 그 권영찬 TV는 보세요?
이제 많이 보고 있죠, 지금.
네, 요거 구독 아직 안 누르셨죠?
구독 눌렀습니다. 볼 때만 누르고 있습니다.
아, 구독은 눌렀어요?
예, 예.
그러면은 저기 오늘 이찬원 수은동 유튜브 공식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찬원 공식 팬카페 꼭 가입하셔야 돼요.
예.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부탁이 마지막에 하나 있는 게요.
예.
제가 원래 요렇게 이렇게 제 유튜브에 올려드리면 보통 다른 기업체는 500에서 1000만 원을 받는데 저 돈 안 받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바라는 게 하나 있어요.
예.
좀 매출이 많이 오르면은 우리 이찬원 씨 광고 모델 좀 오래오래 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그렇게 당연히 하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저 대표님 바쁘신데 전화 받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대박 나시고 앞으로 좋은 일 많이 하시고 우리 농민들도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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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참 감사한 일이죠. 우리 이찬원 씨 네 번째 광고 정말 저희가 바라던 일이거든요. 근데 벌써부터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뛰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0월 5일부터는요, 우리가 아작을 내야 됩니다. 매출 한 100배 안 돼요. 한 300배, 400배 뛰어서 제가 좀 또 우리 기자님들한테 부탁해서 좀 보도자료를 제가 좀 바람을 잡겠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우리 이찬원 씨 올해 지금 9월 다 가니까 10월, 11월, 12월에서 3개만 광고 더 찍자고. 그리고 내년에는 조금씩 찍다가 내년 뉴에라 프로젝트 다 끝나고 9월 이후부터 막 어마어마하게 찍어봅시다. 네, 이찬원 최고입니다. 그리고 이찬원 팬카페 여러분 최고입니다. 아니 도대체 찬원이 어머님 어렸을 때 뭘 먹였기에 우리 찬원님이 이렇게 광고도 많이 찍고, 아유 이제 우리 어머님 이제 저녁 안 드시고, 예? 이찬원의 황칠막걸리 드시겠네요. <laughs> 이찬원 최고, 이찬원 팬카페 최고, 우리 모두 최고입니다.